운명인가 시실리아 퀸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We are familia, we are familia. 운명인가 시실리아 퀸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We are familia, we are familia. 엔딩 포즈, 엔딩 포즈.
예.
멋있는 포즈.
예, 멋있습니다, 형님. 지금부터 뭔가를 또 설명해야 되니까요.
그죠?
그래.
아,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?
설명 한번 해보자. 자, 여러분들.
네.
지금부터 저희 공연에 나오는 <laughs> 라스베가스 군만두.
네? 네, 군만두.
라스베가스랑 군만두랑 무슨 상관이 있죠?
라스베가스 군만두가 한식당에 있는 군만두가 그렇게 맛있답니다.
라스베가스에 나오죠.
아, 라스베가스에 있는 한식당이 군만두가 맛있다니까 여러분들 올여름에 한 번씩 가셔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
예. 예. 네.
자, 가셔서 꼭 만두 먹으러 왔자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네.
네? 형님 뭐라 방금 뭐 하신?
아, 정신이 없어요.
왔죠, 형? <laughs>
자, 여러분들, 지금부터 저희 공연 중에 나오는 안무와 율동과 네, 노래도 같이 할까요?
그렇죠. 아, 너무 좋죠.
노래 가능하신 분?
아, 네. 아, 네. 근데 뭐 부르시고 <laughs> 싶으시면 부르시고, 네, 촬영하시고 싶으면 촬영하시고, 대신에 그 남는 손가락 5개를 오므렸다 폈다 오므렸다 폈다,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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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없나? 예.
자, 안 되시면 발가락이라도 만두 만두 만두.
발가락 좋은데요, 형님?
자, 좀 나 좀 말려줄래? <laughs> 안 끝날 것 같은데. 자, 그리고 라스베가스 반짝, 라스베가스 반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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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, 아시겠죠?
알았어요.
자, Are you ready?
그리고 저도 부탁 하나 또 할 게 있습니다.
아, 뭔데?
또 마지막에 이제 치치가
어떤 거죠?
네.
마지막 미오디오 노래 부르기 전에
네.
네?
큰 함성이 나오면 정말 이 시간이 뜨거워지더라고요.
아.
제가 소리 질러 하면 여러분들 그 스트레스 많이 받으신 분만 좀 소리 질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아, 근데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말을 더듬게 될 텐데.
우리 가볼까요? <laughs>
<laughs> 자, 좋아. 자, 그러면 우리 뉴욕이니까 영어로 합시다. 오케이?
오케이, 오케이, I got it.
좋습니다. Ready?
좋습니다. 좋습니다.
Ready? Are you ready? Are you ready?
너무 작아.
Wow! Wow!
이러면 시작 못해. 못해, 못해.
<laughs> 뭐네 뭐네 no no. 자, 갑시다. 1, 2, 1, 2, 3, go!
만두 콜롬비아
딤섬!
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.
아이! 자, 만두 만두 만두.
네, 만두, 만두, 우리 다 같이.
자, 손가락과 발가락 이용해서 1, 2, 3, go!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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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pretty. 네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1, 2, 3, go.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good 카지노
여러분, 지금부터 함성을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준비!
자, 준비되었습니까?
모두 소리 질러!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미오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지금 살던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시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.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.
자, 여러분들 오늘은 금요일 마지막 주중의 마지막 날이죠.
고생하셨습니다. 네. 마지막 날입니다.
자, 내일부터는 주말에 시작됩니다.
아, 너무 좋아.
네, 한 주간 마무리 잘하셨고요. 자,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서 각자 만두 한 판씩 들고 들어가셔서 오늘 공연을 생각하시면서 네, 복귀하시면서 만두를 맛있게 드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만두? 너무 좋은데요? 네. 네. 아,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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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대답 잘하네.
<laughs> 저는 옆에서
리액션이
그러니까 준영아, 너는?
이런 게 필요합니다.
아, 저 아직 좀 미숙한가 봐요.
너는 그러니까 저기 노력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.
아, 노력하겠습니다.
네. 내가 나중에 알려줄게.
<laughs> 좋습니다. 자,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저희 주말에도 저희 미오 프라텔로와 함께 해주시면
네.
네.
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늦은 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
네.
라디오 같다, 그지?
네.
왜 아무도 날 안 말려? 안 끝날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오늘 예.
말려야 되는 거예요?
친구들아, 말려줘.
네, 또 이 뒷순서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멘트 하시고, 아니 너무 멘트가 주옥 같으셔가지고,
아, 그죠, 그죠. 뒤에 또 있.
진짜.
예, 그래가지고 제가 끊을 수가 없었습니다.
야, 끝내준다, 진짜. 야, 준영아.
아, 형 말 잘한다.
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 끊을 수가 있나요?
진짜요?
예.
그거 더 할까?
아, 아니요.
<laughs>
슬슬 마무리하면 딱 좋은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.
아, 예.
좋습니다.
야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집에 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자, 갈까?
네.
준비됐어?
네.
네, 준비됐습니다.
네.
자, 가자!
Love,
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